그리고 외로울 때 생각나는 사람, 바로 가족이죠. 여러분한테 가족은 어떤 존재인가요? 한자로 집, 가에, 결의 족인 가족은 과거에는 한 집에 모여 사는 피를 나눈 사람들을 뜻했지만요. 지금은 시대가 아주 많이 달라졌습니다.
한 공간에 살지 않아도 피를 나누지 않아도 마음으로 이어진 사이라면 가족이 될 수 있죠.
그런 의미에서 지금 방송을 듣고 계신 우리 청취자분들, 우리는 모두 한 가족 맞죠? 매일 함께 방송을 만들어가고 있잖아요. 함께여서 행복한 방송, 함께여서 즐거운 방송. 어서오세요. 여기는 다지소 가족의 우리 집 라디오입니다.
안녕하세요. 우리 집 라디오의 조카 아리 이모
태권소녀 소희입니다.
오늘은 생각만 해도 신나는 토요일인데요. 그만큼 재미있는 코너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
이 부엔 푸짐한 상품도 함께 준비되어 있으니까요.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. 그럼 일 부 다 이루어질 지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.
다 이루어질 지니는요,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하는 세 가지 소원을 말해보는 시간입니다. 태권소녀 소희는 램프의 요정 지니가 세 가지 소원을 들어준다면 어떤 소원을 빌고 싶나요?
저의 첫 번째 소원은 태권도 검은띠를 따는 거고, 두 번째 소원은 동물들을 키우며 사는 거예요. 마지막 세 번째 소원은 꼭 이루고 싶은 소원인데요. 바로바로 수의사가 되는 거랍니다.
우와, 수의사가 소원이라니 동물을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이 느껴지네요.
조카애미 이론 이모는 어떤 소원을 빌고 싶어요?
저의 첫 번째 소원은요, 저의 조카 다연, 지수, 소희가 건강한 거고, 두 번째 소원은 올해 태권소녀 소희 디제이와 단둘이 여행을 가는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 소원은 청취자 여러분들이 모두 행복해지는 거랍니다.
오, 그 소원들이 꼭 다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.
감사합니다. 말이 씨가 된다는 속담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. 이루어지기 힘든 일이라도 자꾸 입 밖으로 꺼내다 보면 진짜 말한 대로 이루어진다고 해요.
우리 청취자분들도 소망하는 일들이 꼭 다 이루어지시길 바라며 일 부 코너는 이렇게 마무리하고요. 이 부 대결 끝말잇기 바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 부 대결 끝말잇기는요, 우리 청취자분들께서 직접 참여하시는 코너입니다. 태권소녀와 끝말잇기 대결을 해서 이기시는 분 또는 열 번의 끝말을 이으신 분들.
실내 먼저 보내주셨습니다. 자, 그러면 네로 시작하는 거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? 네.
음...
오, 태권소녀님 생각이 안 나시나요? <laughs> 자, 오 초 세겠습니다. 오, 사, 삼, 이. <laughs> 네로 시작하는 거. 아, 네. 그러면 실내. 하둥이 가족님, 하디님께서 실내로 이기셨네요.
와우! 승리하신 하디, 하디님에게 일 년 방학 쿠폰을 드리겠습니다. 축하합니다.
아쉽지만 오늘 방송 이제 마칠 시간인데요. 오늘의 끝곡 들려드리면서 다지소 가족의 우리 집 라디오 마치겠습니다. 오늘 끝곡은 어, 태권소녀님이 아주 좋아하는 노래 가수 비비의 밤양갱인데요. 요거 조금 한, 한 줄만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? 노래 한 곡. 여기 비비의 밤양갱 한, 한 줄만 들려주세요. 시... 안 하고 싶으세요? <laughs> 한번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? 아, 네. 노래로 <laughs> 듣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마지막 멘트 같이 하면서 자, 그러면 오늘 끝곡 들려드리면서 다지소 가족의 우리 집 라디오 마치겠습니다.
내일도 꼭
놀러오세요.
달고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.